그래서 사람들이 있다 이러면 딱 고정돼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 있다를 지워주려고 무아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야. 무아. 이 무아란 말이야. 나가 없다가 아니고
고정된
고정된
요 동네를 요렇게 이름을 한 거야. 무심을 무아라 한다. 아시겠지? 고정돼 있지 않다 했어요. 그래서 이게 중국어로 이렇게 무자를 써놨는데 이게 우리나라 말로 아니다.
아니다.
그 뜻이래. 그래서 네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나는 아니다. 그럼 네가 생각하는 나가 어떻냐? 여러분이 생각하는 나는 뭐야? 여러분이 생각하는 개별적인 나의 개체라 개체, 개아라. 여러분은 개별적으로 나가 있다 이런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야. 이렇게. 그게 아니면 뭐예요?
전체.
전체.
예, 그게 아니면 요거다 이거지.
전체.
전체다 이거지. 자기가 전체라고 알지 않으니까 네 알고 있는 그건 아니야 이 말이야. 그게 무아라 그래.